1999년 10월 17일 오후 당황한 기색이 역력한 중년 여성이 타이베이 신이구 경찰서를 찾았습니다. 그 여성은 자신을 왕설평이라고 알렸고 조경회사에서 근무하고 있었죠. 10월 6일 정오부터 자신 회사 사장인 왕리웬이 흔적도 없이 사라졌다는 내용이었습니다. 메시지를 보냈지만 답장은 없었으며 전화도 꺼져 있었다고 알렸죠. 그래서 왕설평은 자신의 사장에게 무슨 사고가 당하지 않았을까 걱정돼 경찰서를 찾은 것이었습니다. 우선 경찰은 왕리웬의 사생활부터 조사하기 시작했습니다. 왕리웬은 결혼하지 않았지만 수년 동안 사귀고 있던 천만웅이라는 남자친구가 있었고 그녀의 아버지는 정부 부서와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있으며 부유한 사업가였습니다. 경찰은 일단 왕설평을 돌려보내고 왕리웬의 가족과 지인들에게 연락하여 상황을 알아보게 됩니다. 조사 결과 열흘 넘게 왕리웬과 연락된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약 일주일 후인 10월 23일 오전 7시경 왕리웬의 남자친구는 잠들어 있었고 이때 왕리웬의 전화번호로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하지만 상대방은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전화를 끊었죠. 남자친구는 바로 전화를 걸었지만 전화기는 꺼져 있었습니다. 초기에는 휴대폰 브랜드마다 안내 메시지가 달랐지만 남자친구가 왕리웬에게 전화를 걸었을 때 나온 안내 메시지는 모토로라 938 안내 메시지가 아니었습니다. 그는 여자친구가 이 휴대폰을 구입한 지 한 달 조금 넘었다는 사실을 분명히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사용한 지 두 달도 안 된 휴대폰을 교체했다는 사실은 그를 더욱 두렵게 만들었습니다. 불길한 느낌을 받은 남자친구는 두려워 왕리웬의 가족에게 향했고 이후 그녀의 가족은 그녀를 찾기 위해 여기저기 찾아다녔지만 아무런 성과는 없었습니다. 왕리웬의 어머니의 기억에 따르면 왕설평의 신고 일주일 전인 10월 9일 왕설평이 자신에게 찾아왔고 왕설평은 왕리웬에게 전화를 받았는데 그때 왕리웬은 기분이 좋지 않아 휴식을 취하러 갈 것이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또한 왕리웬이 다른 남성과 함께 떠났을 수도 있다고 말했었죠. 당시 왕리웬이 행방불명된 지 이틀밖에 지나지 않았고 평소 그녀는 며칠 동안 보이지 않는 경우도 많았었습니다. 그런데 왕설평은 왕리웬의 실종에 이토록 예민하게 반응했던 것일까요? 게다가 왕리웬은 남자친구와 사이가 매우 좋았고 결혼도 계획하고 있었습니다. 왕설평이 경찰에 신고를 한 다음 날이었습니다. 왕설평은 왕리웬의 어머니를 찾아가 회사의 정상적인 운영을 가능하게 하기 위한 것이라고 주장하며 회사 지분 양도 초안을 작성해달라고 부탁했습니다. 그런데 왕리웬은 한 달 동안 돌아오지 않고 연락이 되지 않았던 경험이 있었죠. 왕설평은 왕리웬이 돌아오지 않을 것이라고 확신이라도 한 듯 왜 이런 부탁을 한 것일까요?
왕리웬의 사무실에는 그녀의 개인 소장품이 많이 보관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소장품은 모두 사라진 상태였습니다. 만약 왕리웬이 휴식을 취하러 갔거나 도망쳤다면 이런 부피가 큰 물건보다는 현금과 옷을 챙겨야 하지 않을까요? 왕리웬은 매달 15일에서 20일 사이에 어머니에게 용돈을 드렸고 그녀가 한 달 넘게 돌아오지 않았을 때도 잊지 않고 용돈을 보냈습니다. 그 기간은 무려 10년에 가까웠죠. 그런데 처음으로 어머니의 계좌에 용돈이 들어오지 않고 있었습니다. 모든 징후는 왕리웬이 위험에 처해 있음을 시사했습니다. 처음과 달리 경찰도 사안의 심각성을 깨닫고 특별수사팀을 구성하게 됩니다. 수사팀은 두 팀으로 나눠 한 팀은 은행에서 왕리웬의 금융정보를 살펴보았고 다른 한 팀은 통신회사에 가서 왕리웬의 통화 기록을 확인하게 됩니다. 조사 결과 왕리웬의 계좌에서 약 9천만 원이 인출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10월 9일 인출한 기록이 있었고 10월 12일부터 15일까지 네 차례에 걸쳐 다시 인출된 기록이 있었죠. 다행히 감시 카메라에 돈을 인출한 인물이 찍혀 있었습니다. 그는 헬멧을 착용하고 중년 남성처럼 보였습니다. 그 남성과 어린 소년이 왕리웬의 돈을 인출한 것이었죠. 왕리웬의 가족과 지인들은 헬멧 쓴 남성을 알아보지 못했고 경찰도 그에 대한 정보나 소재를 파악하지 못했습니다. 또 다른 수사팀이 왕리웬의 통신 기록을 조회해보니 낯선 번호로 통화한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한동안 경찰은 왕설평을 면밀히 감시하는 한편 돈을 인출한 CCTV를 계속 분석하면서 단서를 찾으려 노력했습니다. 당시 헬멧 쓴 남성 주변에 한 소년이 있었고 13일부터 15일에 모자를 쓰고 왕리웬의 돈을 인출한 사람이 키와 체격 등 그 소년과 거의 비슷했습니다. 모자를 쓴 소년의 키와 외모로 볼 때 13살 전후로 보였고 다행히 선명하게 찍힌 얼굴이 남아 있었습니다. 곧바로 경찰은 소년의 얼굴 사진을 여러 장 인쇄해 각 초등학교, 중학교에 배포했고 얼마 지나지 않아 그 소년을 찾아냈습니다. 그 소년은 헬멧을 쓴 사람이 자신의 아버지라고 말했죠. 즉시 경찰은 소년의 아버지인 류중쿠이를 체포하고 그를 경찰서로 연행했습니다. 그는 자신이 돈을 인출했다고 인정했지만 왕리웬이 누군지 모르며 카드 주인도 누군지 모른다고 주장했죠. 그는 자신의 동생이 대신 돈을 인출해 달라고 부탁했고 나중에 돈을 모두 건네줬다고 답했습니다. 그의 동생은 류중신이라는 남성이었고 페인트 가게를 운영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왕리웬이 낯선 번호로 통화한 전화번호는 류중신의 전화번호였습니다. 류중신의 페인트 가게는 그의 거주지에서 운영되었기 때문에 경찰은 즉시 페인트 가게로 향했습니다.
가게에 도착하자 가게와 집은 텅 비어 있었고 류중신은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매장 내부에서 왕리웬의 흔적은 없었고 몸싸움을 벌인 흔적도 없었으며 경찰이 루미놀을 사용한 결과 혈흔도 발견되지 않았죠. 경찰은 11월 16일 류중신이 중국으로 도주한 사실을 알게 됩니다. 12월 9일 류중신은 조용히 대만으로 돌아와 여자친구 집에 은신해 있었습니다. 경찰은 첩보를 입수했고 그렇게 왕설평과 류중신은 같은 날 체포되었습니다. 체포 당시 왕설평은 자신이 결백하다고 주장했으며 경찰서에 갈 생각도 없다고 소리쳤죠. 결국 경찰은 그녀를 차에 태우는데 30분이나 걸렸습니다. 두 사람은 오랜 기간 알고 지낸 사이였고 동창이기도 했습니다. 이어 두 사람은 별도로 신문을 받게 됩니다. 끊임없는 신문 과정에서 류중신은 결국 버티지 못했고 비교적 가벼운 형벌을 받기 위해 그는 자신이 왕리웬을 살해했다고 인정했습니다. 그리고 경찰의 예상대로 이 모든 일의 배후에 왕설평이 있었습니다. 류중신에 따르면 왕리웬이 직장에서 공개적으로 왕설평을 꾸짖는 일이 잦아 그래서 늘 왕리웬에게 불만을 품고 있었습니다. 오랜 세월 근무했지만 대우도 그렇게 좋지 않았죠. 이 때문에 왕설평은 류중신을 여러 차례 찾아 불평을 늘어놓았고 심지어 왕리웬을 제거하고 싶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9월 24일 왕설평은 류중신을 찾아가 왕리웬의 살해를 도와달라고 부탁하게 됩니다. 성사 후 회사 지분 절반을 넘기고 왕리웬 명의로 된 아파트 매매 대금을 살해금으로 제시했습니다. 이렇게 큰 유혹에 직면한 류중신은 고민 끝에 이 거래를 받아들였습니다. 얼마 후 이미 상세한 계획을 세운 왕설평은 왕리웬에게 자신의 오랜 동창인 류중신이 부동산 거래를 하고 싶어 한다며 거짓말을 하게 됩니다. 결국 왕리웬은 왕설평과 함께 타오위안으로 가서 류중신을 만나보기로 결정했습니다. 원래 계획은 왕리웬을 통제한 뒤 각종 증명 서류에 서명하도록 강요 후 살해할 계획이었습니다. 그러나 류중신의 페인트 가게에 도착한 왕리웬은 의심하기 시작했습니다. 가게는 매우 저렴해 보였고 류중신이 살았던 곳이기도 했으며 고급 주택을 구매할 수 있는 사람 같지 않았기 때문이었죠. 그때 왕리웬은 페인트 칠하는 가게에서 어떻게 대저택을 구입할 수 있느냐며 비아냥댔습니다. 그 말을 들은 류중신은 화가 치밀어 올랐고 옆에 있던 망치를 들고 결국 그녀의 머리를 향해 두 차례 내리치고 말았습니다. 쓰러진 왕리웬은 살려달라며 왕설평에게 애원했지만 왕설평은 외면했고 류중신에게 제거하라고 지시했습니다.
원래 계획은 땅을 파서 묻으려 했으나 땅을 파는 것은 생각처럼 쉽지 않았습니다. 두 사람이 고민에 빠져 있을 때 왕설평은 구석에 놓여 있는 황산통을 발견했고 결국 녹이기로 결심합니다. 이어 두 사람은 서둘러 왕리웬을 파란색 플라스틱 통에 담은 후 결국 황산을 부었습니다. 이후 주변을 청소한 후 플라스틱 통을 인근 도랑으로 끌어다 놓았죠. 10월 16일 류중신은 그 도랑을 찾았고 플라스틱 통을 철사와 벽돌을 이용해 묶은 후 결국 물에 가라앉혔습니다. 확실한 증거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왕설평은 자신의 결백을 주장했죠. 그녀는 자신이 직접 목격하지도 않았고 더욱이 사주하거나 시체를 처리하는데 협조하지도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녀는 왕리웬이 살해된 것을 알고 있었지만 류중신으로부터 위협을 받았기 때문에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했다는 것이었습니다. 사무실에 있는 왕리웬의 소유품을 자신이 가져간 것은 맞지만 너무 보기 흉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치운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판사는 그녀의 주장을 전혀 받아들이지 않았죠. 류중신은 자백한 후 경찰에 충실히 협조했기 때문에 최종적으로 종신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왕설평은 끝까지 모든 혐의를 인정하지 않아 결국 사형을 선고받았습니다. 그러나 왕설평은 이 판결을 받아들이기를 거부하고 여러 차례 항소를 제기했으며 2007년 10월 19일 마침내 결실을 맺었습니다. 대법원은 그녀의 사형 선고를 종신형으로 감형하게 됩니다. 놀랍게도 10년 후 그녀는 가석방을 신청할 수 있게 되었고 2017년 9월 그녀는 가석방되어 사회로 복귀했습니다. 한편 류중신은 항소나 가석방을 신청하지 않아 여전히 감옥에서 복역 중입니다.